정열의 레드 색상. 이렇게 약간 실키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오, 색만 다르게 이렇게 주문을 해봤어요. 얘는 스킨 베이지. 크롭 기장. 이렇게 여기까지 딱 오는 기장이거든요. 여러분 안녕, Ashley예요. 오늘은 제가 2주 전에 제시믹스에서 시킨 옷들이 왔어요. 레깅스 주문하신 분들의 항의글이 <laughs> 진짜 커뮤니티 엄청 많이 달렸거든요. 배송이 너무너무 많이 늦어져가지고 저도 이걸 2주 만에 받았답니다. 그래서 1차로 얘를 먼저 뜯어서 하울을 찍고 또 지금 배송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걔네가 도착을 하면은 이 영상 다음에 붙여서 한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일단은 얘를 너무너무 많이 기다렸기 때문에 같이 개봉을 해보실게요. 이렇게 제가 주문한 애들이고요. 짜잔! 먼저 이렇게 레깅스들인데요. 1+1, 1+1 해가지고 레깅스가 총 4장이 왔습니다. 내가 주문했지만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아, 얘는 기모 레깅스인데요. 셀라 피치 플러피 기모 레깅스 1+1 autumn pink. 기모가 들어서 도톰하면서 따뜻할 것 같아요. 지금 입은 게 일반 레깅스거든요. 이런 애들은 확실히 좀 추워요, 요즘에 입기에는. 물론 유산소 막 뛰고 하면은 땀으로 범벅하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덥지만 그래도 기온이 워낙 많이 내려간지라 운동 끝나고 나오면 또 금방 땀이 마르더라고요. 요거 기모 들어간 게 새로 나왔길래 얘를 주문했고 이번에는 스몰 사이즈를 주문을 해봤어요. 아무래도 다이어트 한 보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원래 미디움 사이즈 입었는데 이 미디움도 되게 잘 맞는데 스몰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laughs> 이번에 다 스몰로 주문했어요. 같은 기모 레깅스의 웜 그레이 색상이에요. 웜 그레이. 기모 레깅스는 이렇게 웜 그레이 색상, autumn pink 이렇게 두 가지를 사봤어요. 이리저리 맞춰 입기에 너무 쨍하지도 않고 괜찮은 컬러들인 것 같아요. 또 다른 레깅스인데요. 얘네 때문에 배송이 진짜 늦어졌거든요. 셀라 V업 3D 플러스 1+1 제품. 먼저 루이보스 색상인데요. 이거를 제시가 <laughs> 입어가지고 그 메인 화보에 이렇게 딱 걸려 있더라고요. 색상이 예쁜 것 같아가지고 얘를 주문을 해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살짝 오렌지기가 많이 들어간 오렌지 레드라고 해야 되나? 얘는 기모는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짱짱한, 제가 원래 다른 브랜드 레깅스도 입었는데 진짜 제시믹스 입다가 여기 완전 빠져가지고 제시믹스로 정착했어요, 여러분. 제시믹스 깔별로 다 사고 있어. 셀라 V업 3D 플러스. 하나 더는 다크 그레이 색상이에요. 그냥 블랙도 괜찮지만 다크 그레이도 멋스러운 것 같아가지고 어디에나 잘 매치할 수 있고 그래서 다크 그레이를 주문을 했어요. 확실히 입으면 이렇게 hip up도 돼 보이고 처지는 살들도 짱짱하게 잘 잡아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다른 브랜드 옷들도 되게 좋아했었는데 얘네를 발견하고는 <laughs> 완전 정착. 뭐 이러다가 또 다른 브랜드로 옮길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얘네 좀 정착한 정착 브랜드입니다. 제시믹스. 얘는 골지 knee high socks거든요. 얘가 브라운 색상도 있었는데 브라운이 품절돼가지고 걔는 사고 싶었는데 못 사고 블랙만 하나 주문을 해봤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연한 그레이 색상의 레깅스를 입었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스타킹처럼
이렇게 쭉 신어주면은
이렇게 무릎 위까지 오는 그런 기장의 양말이에요. 아무래도 요즘에 추우니까 운동도 패션이 패션. 운동은 안 하고 레깅스만 사 맨날. <laughs> 하지만 저 운동도 열심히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따뜻하다. 이거 양말이지만 진짜 따뜻하거든요. 이렇게 보온성이 되게 좋아요. 그냥 평상시에도 입어도 될 것 같아. 얘는 배송비 맞추느라고 그냥 주문을 했어요. 얘도 양말인데 제시믹스 양말을 제가 지난번에 진짜 한 무더기 샀거든요. <laughs> 근데 신어본 결과 짱 좋아요. 짱 좋고 품질도 좋고 잘 늘어나지도 않고 해서 이번에는 제가 기존에 신던 거랑은 기존에 신던 거는 이렇게 하얀 양말에 줄만 색상이 다른 버전이었는데 이렇게 완전 컬러로 된 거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상큼하게 오렌지 색상으로. 단가? 네. <laughs> 뜯어보니까 별로 없네. 저는 이제 운동하러 가야 되거든요. 자, 첫 번째 제시믹스 택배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두 번째 제시믹스 택배 언박싱으로 넘어가실게요. 여러분 안녕. 바로 이어서 이 제시믹스 두 번째 하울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예! 팔이 좀 까만 게 보이시나요? 저 얼굴 톤이랑 다르잖아요. 제가 바디프로필 때문에 스프레이 태닝을 난생 처음 받아봤거든요. 목 아래로 스프레이 태닝을 받은 상태고 색다른 그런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약간 몸 색깔이랑 달라서 의아해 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려요. 몸이 이렇게 탔답니다. <laughs> 그러면 바로 제시믹스를 뜯어볼게요. 보이시죠? 정말 한 무더기를 또 주문을 했는데 기존에 입던 거 사이즈만 다르게 해서 재주문한 상품들도 있고요. 새롭게 주문한 상품들도 있거든요. 같이 보실게요. 먼저 상의 제품을 같이 뜯어보도록 할 텐데요. 브라탑인데요. 기존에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입고 있었는데 다이어트 해가지고 살이 제가 55kg에서 거의 바디프로필 찍는 날은 47.9kg였거든요. 거의 7kg 이상을 감량을 했는데요. 그와 함께 바스트 사이즈도 좀 줄어가지고 이번에는 스몰 사이즈 브라탑 두 가지를 주문을 해봤어요. 먼저 이 색깔 먼저 보여드릴까요? 얘의 장점은 밴드가 이렇게 가슴 아래에 있거든요. 배 아래에 있어가지고 가슴 아랫부분을 짱짱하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안에 넣을 수 있는 이런 패드도 같이 따라서 왔고요. 이 구멍으로 이렇게 끼워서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세탁할 때는 분리해서 따로 세탁하고 다시 껴넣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고요. 와, 색깔 쨍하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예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블랙 색상이거든요. 똑같은 거고 스몰 사이즈 블랙 색상을 구매를 했어요. 평상시에 왜 꽉 끼는 브라 입으면 몸통도 불편하고 약간 숨쉬기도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스포츠 브라라 가지고 편안하게 잡아줘서 그냥 평상복 안에다가 입으셔도 전혀 무리가 없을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밴드가 4, 5cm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가슴 아래를 이렇게 딱 받쳐주면서 감싸줘가지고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탑이랑 똑같은 디자인인데요. 색상만 다르게 이렇게 주문을 해봤어요. 얘는 스킨 베이지, 얘는 밀키 라벤더. 스킨 베이지 색상 저랑 디자인도 잘 맞고 재질도 도톰해가지고 되게 땀 흡수도 잘 되고 해서 지금 <laughs> 진짜 완전 깔별로 다 쟁이고 있어요. 운동을 도대체 막 100만 년 할 것처럼 막 옷을 많이 사다니. 근데 딴 활동보다는 요즘은 운동에 제일 시간을 많이 쏟고 있어가지고 운동복에 좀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요즘은. 그래서 되게 짱짱하면서도 이 늘어나는 거 보세요. 늘어나면서도 땀 흡수도 딱 잘 되고 그렇게 얇지도 않고 살짝 도톰해서 입기에 너무 좋은 그런 티셔츠예요. 평상복으로 입으셔도 스타일리시하고 괜찮겠죠? 와, 얘는 색깔이, 와, 얘도 그냥 사봤는데 약간 쿨 톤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상이죠. 얘는 스파키 밀키 라벤더라는 색상인데 먹색 같은 레깅스랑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연보라색 그런 거랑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딱히 막 저한테 엄청 잘 어울리는 톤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어울리나? 그냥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또 똑같은 색깔 주문하면 그러니까 이제 시킬 색상이 없어서 <laughs> 얘를 주문을 해봤어요. 근데 색상 예쁜 것 같아요.
얘네들은 똑같은 건데요. 골지 슬림 집업, 아이보리 색상, 로코코 레드. 집업 자켓들이 그 쇼핑몰마다 전부 다 품절이고 그리고 배송도 굉장히 느리더라고요. 근데 얘네는 이제 제시믹스에서 신상으로 나온 애들이라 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서 두 가지 색상을 한꺼번에 주문을 해봤어요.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오늘 거의 막 0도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운동할 때 추워가지고 이렇게 생긴 애인데 골지 재질이고 안에 기모 이런 건 없고 그냥 골지예요. 한번 착용해볼까요? 요렇게 손가락 끼는 부분이 있어요. 손가락. 되게 색깔 너무 화사하다. 요렇게 이렇게 손 디자인이 특이, <laughs> 저 손 진짜 까매졌죠. 태닝 스프레이 해가지고 특히 손이랑 발이 진짜 까매지는 거예요. 색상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색상도 예쁘고 물론 흰색이라서 좀 막 때탈까봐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저는 흰색이건 뭐건 그냥 <laughs> 신경 안 쓰고 해요. 뭐 묻어도 운동하다가 묻는 거니까. 그냥 베이직 라인이기 때문에 편하게 평상복으로 입어도 될 것 같긴 해요. 마음에 들어. 운동 더 열심히 해야지. 저 바디프로필 끝났거든요. <laughs> 지난 토요일이고 오늘이 지금 월요일인데 토요일에 가서 찍었어요. 찍고 나니까 그렇게 후련할 수가 없어. 근데 한편으로는 살짝 걱정되는 게 요요 올까봐. <laughs> 그렇지 않아도 주말에 진짜 먹고 싶은 거 다 먹었거든요. 막 도넛, 케이크, 라볶이, 과자, 막 평상시에 그렇게 즐겨하진 않던 음식들, 자극적인 것들이 갑자기 한꺼번에 막 먹고 싶은 거예요. 끝나니까 엄청 많이 먹고 막 맥주도 먹고 그랬답니다. 그리고 얘는 레드인데요. 투명한 그런 체리색 같은 레드로 보여가지고 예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히 빨간색 엄청 좋아하고 그런 건 아닌데 이번에 이거랑 이 레깅스도 하나 빨간색이 더 있어요. 그래서 빨강이들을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한번 얘도 입어볼까요? 짠! 레깅스랑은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약간 민낯에 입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아이보리 색상이 더 마음에 들긴 하네요. 일단 편안하고 그냥 까만 레깅스에다가 이렇게 딱 입으면은 약간 <laughs> 파이어한 느낌으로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정열의 레드 색상.
세 가지 레깅스인데요. 먼저 레드 보여드린 김에 얘를 같이 보여드릴까요? 소피아 레드라는 레깅스고요. 얘 특징은 이렇게 하얀색 스트라이프가 옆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 아디다스 느낌으로 영하게 연출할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 왜 레드가 좋지? <laughs> 나이 들었나 진짜? 나이 들면 홍삼이 좋아진다더니 그 증상인가? 저 진짜 레드는 좀 잘 안 입긴 하는데 그냥 사봤어요. 근데 겨울이고 춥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따뜻한 이런 정열의 색상이 끌리더라고요. 요거 하나랑 얘네는 또 뭐지? <laughs> 얘네는 기억도 안 나 뭐 시켰는지. 블랙 라벨 시그니처 360N 1+1 이거 같은데 얘는 신상이라 가지고 제가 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gasps> 와, 원단 느낌 얘 쩌는데요 진짜? 블랙 라벨이라서 그런가? <gasps> 오, 느낌이 장난 아니야. 오, 얘랑 느낌이 좀 이렇게 약간 실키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오, 너무 부드러워. 블랙 라벨이라서 확실히 뭔가 틀린 것 같긴 하네요. 신상이고 색상도 되게 예쁘다. 로즈 올리. 허리 라인 딱 잡아주게 생겼네요. 이렇게. 오, 되게 짱짱해. 그리고 Durability, UV Resistance, Active Stretch. Ebony Gray. 이것도 색상 되게 예쁜데요. 얘는 안에 기모가 들어간 원단은 아니에요. 그냥 원단이고 쫀쫀하면서 짱짱할 것 같은 느낌이 팍팍팍 듭니다. Ebony Gray. 나머지는 이제 양말들인데요. 제가 제시믹스에서 요 라인의 양말을 깔별로 예전에 샀어요. 이렇게 생기는데 요 스트라이프를 깔별로 사가지고는 되게 잘 신었어요. 내구성도 되게 좋고 빨아도 막 색깔 변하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너무 잘 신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색상 웬만한 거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얘가 없길래 그냥 오렌지 색상 하나 주문을 해봤고요. 그러니까 계절이 바뀌니까 좀 색상 선호도가 바뀌는 것 같아. 약간 레드, 오렌지 이렇게. 연보라색 양말 또 구매를 했고요. 똑같은 건데 melange gray 양말. 색깔 너무 예쁘다. 얘네 두 개 똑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신으면 어때요, 여러분? 오른발 왼발 이렇게 짝재기로 신으면 어떤 느낌일까?
이렇게가 제시믹스에서 산 애들이고요. 제가 또 집업 자켓을 예전에 주문해 놓은 게 있거든요. 정말 2주 넘게 기다려가지고 지난주에 제 바디프로필 찍기 전날인가 그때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뜯어보려고 아직 뜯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 이어서 런블랙 제품도 같이 개봉을 지금 해볼게요. 바로 짜잔! 얘네들이거든요. 내돈내산 심플베리 집업. 저는 네이비랑 블랙 색상을 구매를 했습니다. 얘네가 인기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지연이 오래됐어요. 네이비 색상을 한번 뜯어볼게요. 저는 런블랙이라는 브랜드는 어떻게 알았지? 인스타인가? 뭔가 보다가 우연히 저한테 광고로 떠가지고 보다 보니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1+1이라길래 이렇게 주문을 해봤고, 얘는 크롭 기장이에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안에가 기모 재질이에요. 오, 부드러워. 얘도 이렇게 손가락 끼는 데가 있고요. <laughs> 나 운동만 하고 살아야 될 것 같아. 외출하려니까 옷이 없어요. 근데 운동복밖에 없어, 안 사가지고. 크롭 기장. 이렇게. 여기까지 딱 오는 기장이거든요. 편안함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디자인의 요 화이트 스트라이프가 정말 딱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 괜찮나요? <laughs> 왜 되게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아. 사실 너무 오래 기다려서 중간에 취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게시판에도 막 이렇게 글 많이 올라오고. 근데 받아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진짜. 오, 예쁘다. 딴 색도 사고 싶은데요? <laughs> 예뻐. 이제 하나 더는 기본 블랙 색상이에요. 이거 가격도 되게 괜찮았던 것 같은데 두 개 합쳐서 4만 얼마인가? 얘가 하나에 4만 얼마였던 거에 비하면은 되게 저렴하죠, 진짜. 블랙 색상도 입어볼게요. 기모도 들어있고 첫인상 퀄리티도 되게 좋은 편이고, 얘는 그냥 이렇게 중간에 이게 흰 선은 없어요. 얘는 그냥 블랙 색상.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집업 자켓들도 이제 벌써 4벌이나 생기고 더 많은 운동복이 생겼으니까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의무감이 드네요. 네. 여기까지가 저의 제시믹스 그리고 마침내 런블랙까지 오랜 기간에 걸쳐서 배송받은 제품들 하울 영상이었고요. 어쩔 수 없이 두 개 영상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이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 Ashley는 다음번에 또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